안녕하세요. 저는 학생용 워크북을 소개할 한예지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학생용 워크북을 살펴볼까요? 워크북은 게임에 참여한 학생들이 전체적인 배경과 등장한 독립운동가들을 더 이해하고 알아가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는 직접 게임을 진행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게임은 시즌 일과 시즌 이로 나뉘어져 있고 등장하는 인물과 사건이 다르죠. 워크북도 마찬가지로 시즌 일과 시즌 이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 게임을 한 후 시즌에 맞는 워크북 페이지에서 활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워크북은 시즌 일과 시즌 이가 모두 다섯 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단계, 역사의 기억. 이 단계, 잃어버린 얼굴과 이름. 삼 단계, 역사 속으로 한 걸음. 사 단계, 만약 나라면. 오 단계, 나의 영웅을 소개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각각의 단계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 역사의 기억에는 학생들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리 강화회의 대표 파견과 삼일운동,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이야기가 있습니다. 꼭 한 번씩 읽어보고 역사에 대한 배경 지식을 쌓아보세요. 이 단계, 잃어버린 얼굴과 이름. 게임을 하면서 카드를 통해 독립운동가를 만나고 미션을 수행하면서 게임을 하셨던 걸 기억하실 거예요. 이 단계에서는 아까 사용했던 카드를 그대로 가져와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학생들은 내용을 확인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알맞은 얼굴을 찾고 알맞은 이름과 업적을 찾으면서 해당 독립운동가와 관련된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하도록 합시다. 미션 카드에 적힌 내용은 게임의 배경이 되는 시기에 해당되는 독립운동가와 관련된 업적이나 활동입니다. 모든 내용들을 다 다룰 수 없기에 간략하게 반영했으니 인물에 대해 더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게임에 포함된 인물 학습 카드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삼 단계, 역사 속으로 한 걸음에서는 역사와 관련된 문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빈칸을 채워넣는 문제와 알맞은 것끼리 연결하는 문제를 통해서 역사에 조금 더 가까워지세요. 만약에 문제가 풀기 조금 어렵다면 아까 게임에 사용되었던 카드나 친구들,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도 좋습니다. 역사와 관련된 서적이나 교과서 또는 인터넷을 활용하여 문제를 풀어보아도 좋습니다. 삼 단계는 난이도가 높습니다. 삼 단계가 어려운 경우 건너뛰고 다음 단계로 이동해도 괜찮습니다. 사 단계, 만약 나라면. 이 단계에서는 세 명의 독립운동가와 그분들과 관련된 짧은 글이 등장합니다. 글을 잘 읽고 만약에 내가 이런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 내가 이 인물이었다면 어떤 심정이었을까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상상해보고 워크북에 잘 정리한 다음 그 이야기를 친구들과 한번 나눠봅니다. 오 단계에서는 게임에 등장한 열여섯 명의 인물 중 한 명을 선택하여 나의 영웅으로 만듭니다. 조사 보고서를 만들어보는 활동을 할 건데요. 나의 영웅을 친구들에게 자신 있게 소개하고 나만의 방법으로 인물에 대해 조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나의 영웅에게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키트에는 학생용 워크북을 지도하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교사용 지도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지도서에는 활동의 목표와 방법, 문제의 해답과 해설이 들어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이 영상과 지도서를 참고하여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워크북 활동을 지도하실 때에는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차례대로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상황에 맞게 단계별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삼 단계는 심화학습이므로 비교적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학년과 상황에 따라서 제외하셔도 괜찮습니다. 삼 단계 활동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는 지도 선생님께서 추가 자료를 제공하여 학생들이 더 다양한 방법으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용 워크북의 모든 내용은 게임에 등장하는 인물과 사건을 동일하게 반영했습니다. 이 등장인물과 사건의 내용은 이천이십 학년도 고등학교 검정한국사 교과서 팔 종과 국가보훈처 독립유공자 공훈록 등을 참고하였고, 한국근현대사 전공대학 교수진으로 구성된 자문위원단의 검수를 받아 구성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워크북 활동의 내용과 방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세요? 안내에 따라 한 단계씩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어렵지 않게 워크북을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직접 워크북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화이팅!